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이 올 시즌 그야말로 최악의 위기에 빠지면서 사실상 무관으로 시즌을 끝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특히 분데스리가의 경우 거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우승은 사실상 물 건너가면서 토마스 투헬 감독은 우승을 포기해버리는 듯한 터무니없는 인터뷰로 많은 바이에른 뮌헨 팬들의 분노를 자극했었는데, 정말 어처구니 없게도 토마스 투헬 감독은 바이에른 뮌헨으로부터 막대한 금액의 위약금을 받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의 최근 분위기가 정말로 심상치 않습니다. 시즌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은 분데스리가 디펜딩 챔피언답게 분데스리가에서 계속된 연승 행진으로 상당히 순조로운 시즌을 보냈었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 라운드에서도 오 승 일 무 영 패라는 완벽에 가까운 성적으로 일찌감치 조 일 위 진출을 확정지었었지만, 이후 바이에른 뮌헨은 분데스리가에서 베르더 브레멘, 브이에프엘 보훔 등 다소 뜬금없는 상대 팀들에게 패배를 당하면서 휘청거렸고, 특히 리그 우승에 있어 가장 중요한 바이엘 레버쿠젠과의 일 위 결정전 경기에서는 거의 무력감을 느낄 정도의 영 대 삼 완패를 당해버리면서 바이에른 뮌헨은 결국 토마스 투헬 감독과의 계약을 일 년 먼저 종결짓는 선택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조기 해임이 결정된 토마스 투헬 감독 입장에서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남은 커리어에 동기부여를 찾기란 어려웠고, 최근 바이에른 뮌헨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의 맞대결에서 또다시 완패를 당해버리면서 사실상 리그 우승은 물 건너간 상황이 되고 말았는데, 여기서 토마스 투헬 감독은 선수들을 독려시키기에도 모자랄 판에 우승을 포기해버리는 인터뷰를 남기면서 많은 팬들을 분노케 만들었었는데요. 현재 많은 바이에른 뮌헨 현지 팬들은 토마스 투헬 감독의 즉각적인 경질과 사임을 요구하고 있을 정도로 여론은 정말 최악의 상황인데, 그런 와중에 빌트지에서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정말 어처구니 없게도 토마스 투헬 감독은 바이에른 뮌헨으로부터 막대한 금액의 위약금을 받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스포르트 빌트의 보도에 따르면 바이에른 뮌헨이 토마스 투헬 감독에게 지급한 퇴직금 패키지는 상당한 금액이다. 바이에른 뮌헨은 토마스 투헬 감독에게 천만 유로, 그것도 그의 시즌 연봉에서 잠재적인 보너스를 뺀 금액 이상을 지불할 것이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이번 여름 계약이 종료되면 연봉과 보너스 외에도 약 천만 유로의 보상을 받게 된다. 바이에른 뮌헨이 지난 이 년간 투헬 감독과 전 감독인 율리안 나겔스만을 위해 지급된 죽은 돈은 의심할 여지 없이 다른 곳에서 더 잘 사용될 수 있었던 낭비된 현금이다. 라면서 바이에른 뮌헨에서 토마스 투헬 감독의 경질 비용으로 무려 백사십오억 원을 연봉과 보너스 별개로 지급할 예정이며, 토마스 투헬 감독은 앉아서 백사십오억 원이라는 큰 돈을 위약금으로 달달하게 챙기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실 토마스 투헬 감독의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행보는 그야말로 막장에 가까울 정도로 팀 분위기를 개판치면서 바이에른 뮌헨을 망쳤는데, 이번 시즌 실패의 원흉이나 다름없는 투헬 감독에게 달달한 백사십오억 꽁돈을 지급해야 한다는 것이 바이에른 뮌헨에게는 정말 뼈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토마스 투헬 감독이 팀을 개판치고 위약금을 달달하게 챙기는 모습은 마치 대한민국 대표팀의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을 떠오르게 하는 행보라고 할 수 있는데, 많은 바이에른 뮌헨 현지 팬들은 토마스 투헬 감독에게 지급될 막대한 위약금에 대해 상당히 아까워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는 코치에게 돈을 낭비하는 부분에서 바이에른 뮌헨만큼 좋은 클럽을 본 적이 없다. 그는 우리 아름다운 클럽을 파괴하고 그에 대한 보상을 받았다. 나겔스만과 투헬은 이미 우리에게 사천만 유로가 넘는 수수료와 보상비를 지불하게 했다. 그것은 아프다. 연봉 이천만 유로를 받으면서 이 부 리그 수준으로 플레이하는 선수들이 많은데 우리는 코치들에게 보상금과 방출 조항을 계속 지불하고 있다. 결국 팀을 발전시키기 위해 거액의 이적료를 지불하지 못한 데 대한 변명이 나올 것이다. 우리는 나겔스만과 투헬을 경질하는데 사천만 유로를 낭비했다. 다음 감독과는 진지하게 대화를 해야 한다. 새로운 영입을 위한 예산이 없는 것도 당연하다. 우리는 한지 플릭, 율리안 나겔스만, 그리고 현재 토마스 투헬 감독에 대한 모든 보상에 그것을 썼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미드필더들보다 코치들에게 더 많은 돈을 쓰고 계약하고 해지했다. 재미있네. 투헬 감독은 그 돈을 받는 대신에 오히려 그 돈을 내야 한다. 투헬 감독은 드레싱룸을 파괴하고 클럽을 엿먹이고 돈가방을 챙겼다. 뻔뻔한 새끼 등등 많은 바이에른 뮌헨 팬들이 당연히 토마스 투헬 감독에게 지급될 위약금에 대해 아까워하고 어이없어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몇몇 팬들이 댓글로 적었듯이 바이에른 뮌헨은 작년 이맘때쯤 율리안 나겔스만 감독을 경질하는 결정을 내리면서 위약금을 지급했었기 때문에 이쯤 되면 바이에른 뮌헨 감독 자리는 장기적인 커리어는 보장받기 힘들어도 위약금 달달하게 챙길 수 있는 맛집으로 소문날만한 꿀보직이 되어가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 물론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클럽은 다른 클럽들과는 달리 바로 결과를 내줘야 하는 클럽이라는 부분에서 이러한 일들이 생기는 것 같은데, 이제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계속해서 감독을 갈아치울 것이 아니라 팀을 리빌딩을 하면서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만들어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